초슬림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 LG전자의 2021 울트라PC 13U70P는 그야말로 경량과 성능을 완벽히 조화시킨 제품입니다. AMD Ryzen5 4500U 프로세서와 8GB 램, 256GB SSD의 조합으로 빠르고 매끄러운 작업이 가능해요.
Artlist.io.
13.3인치 FHD 디스플레이는 생생한 색감과 선명한 화질을 제공하여 영화 감상이나 업무에 최적입니다. 또한 AMD 라데온 그래픽이 탑재되어 있어 게임이나 그래픽 작업도 손쉽게 처리할 수 있죠.
Music licensing reimagined.
초경량 디자인 덕분에 어디서든 간편하게 휴대할 수 있어 이동이 잦은 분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 지금 바로 이 매력적인 노트북을 만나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